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아이가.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어가 왜 저러는데?
그럼 이 추임새. 봐봐요. 이게 쉼표가 있잖아요.
이 쉼표가.
이거, 이거 쉼, 사 분 쉼표. 이거 할 때 어를 해주는 거예요. 매끈매끈하다, 매끈.
어, 매끈매끈한, 매끈매,
아니, 어를, 어를, 근데 어를 강조하면 안 돼요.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하다.
아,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이렇게.
어,
나 잘하네.
아니.
또, 매끈, 여기는, 여기는 음이 다르네. 어?
매끈매끈하다. 이거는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평평, 이게 평평이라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평평이라 해야 돼요.
음. 뿅뿅이라던데.
그러니까 왜냐면 외국이니까 발음이 안 되잖아요.
아, 외국인이라서 그런다.
네, 평평하다.
평평하다.
네, 아니 평평하다, 어, 평평,
음. 평평하다, 어, 평평한.
평평하다, 어, 평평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그래, 마지막에 이거자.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어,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어, 울퉁불퉁하다.
맞자?
네.
선생님 잘하자, 됐자? 어? 챌린지 하면 되겠지, 이제? 맨날 치말만 한다. 내 얘기 안 들어주고. 아니, 맞춰서 해봐. 해봐. 처음부터. 예, 맞춰서 해봐. 자, 시, 시작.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 뭐, 이 보고 하는데 뭘 외우는데?
저, 다, 다 못 외웠는데. 아니, 아니, 외우는 게 아니고 다 못, 아직 다 못 땄어요. 잘 못해요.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천천히 시작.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아니, 다시, 다시.
더 느리게 해야 되나? 시작. 매끈매끈하다, 어, 매끈매끈한, 매끈, 매끈하다, 매끈, 매끈한, 평평하다, 어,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